오늘은 김천 갑니다. 이걸 보려고요.
아, 시작했는데. 세트포인트, 세트포인트. 끝냈으면 좋겠다. 아, 오! 나이스! 아! 나이스! 아! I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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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만!
마지막 공격인 만큼 우리 캡틴 임영웅 선수 우리 홈팬들에게 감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나는 그냥 우리가 2점 잡았으니까 3대 0으로 우승하겠다, 압도적으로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한 번 진 거예요. 네, 여자 배구 열심히 봤다가 감독 경질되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올해는 관심이 없었는데 김천에서 이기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김천 갈만한데 나 김천 가본 적 있는데 그 상무 경기를 여기서 봤거든요. 근데 그때도 졌거든요. 오늘도 졌네요. 김천은 오면 진다. 내가 지금 직관을 올해 지금 엄청 많이 하고 다니고 있잖아요. 그래서 광주왕정 끔찍하게 지고 김천까지 와서 누가 칼 들고 협박한 것도 아닌데 굳이 구태여 그냥 집에 있으면 될 거를 그 취소표를 예매해가지고 왔어. 또 지고. 승률이 0%입니다. 이게 뭐 내가 문제인 거야 뭐야? 어? 내가 인천을 이렇게 사랑하는데 내가 너 인천 내가 너 좀 좋아하면 안 되냐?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아, 또 언제 돌아가. 오랜만에 실내 스포츠 농구나 배구 같은 거는 1희 1비 레전드예요. 1희 1비 잼. 어쨌든 포인트는 한 포인트씩 나고, 농구 같은 경우에도 골은 들어간단 말이야. 그러면 그때 막 좋아하고 1, 2, 1비 할 때가 있지만 어느 순간에 분위기가 확 넘어가는 순간이 있어요. 그러면 약간 뒤집기가 힘들어. 그 분위기가 딱 느껴져요. 아, 이거 뒤집기 힘들겠다. 이런 순간이 딱 올 때 이게 우리 쪽 분위기면 너무 재밌지, 신나고. 근데 이게 반대인 경우에는 이게 응원을 해야 되는데 좀 잘 안 돼. 아, 이게 분위기 넘어갔다 이런 순간이 딱 있어가지고 실내 스포츠 잼을 오늘 좀 느꼈네요. 묘미? 이런 걸 좀 느끼고 돌아가네요. 제가 좀 약간 승리 억제기 같아요. 이 징크스를 깨야 되는데 이 첫승 전북에서 하기를 좀 기원하면서 저는 또 집에 돌아가 보겠습니다.